블랙홀은 말도 안 되게 높은 밀도와 강한 중력으로 인해 빛을 포함한 그 어떤 물질도 빠져나올 수 없는 천체를 말합니다. 단순하게는 우주에 뚫려있는 무한한 깊이를 가지는 구덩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구덩이 블랙홀의 특이점으로 빛이나 물질이 들어가게 되면 끝없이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서 밖으로 나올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사실 지구도 마찬가지죠. 만약 지구 주변에 블랙홀이 있었다면 지구도 진작에 이 블랙홀의 특이점으로 떨어졌을 겁니다. 하지만 이는 이 블랙홀이 지구보다 크고 질량이 무거운 평범한 블랙홀일 때의 이야기고요. 만약 블랙홀이 지구보다 작다면, 그냥 작은 게 아니라 정말 원자처럼 작다면 어떨까요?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작은 블랙홀도 자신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한 지구를 삼킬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불가능합니다. 왜냐면 원자와 같은 질량을 가지는 블랙홀의 경우 중력보다는 전자기력의 영향을 더 많이 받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죠. 애초에 이렇게 작은 블랙홀이 정말 존재할 수 있을까요? 사실 항성들은 항상 중력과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태양을 예로 들어 보자면 태양은 자신의 질량 때문에 생기는 중력에 의해 늘 압축되고 있지만 내부에서 일어나는 핵융합 반응을 통해 이 중력을 밀어내면서 자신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융합 반응이란 보통 중수소와 삼중수소가 서로 만나며 이 두 수소가 헬륨으로 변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여기서 중수소는 수소보다 중성자를 하나 더 가지고 있는 수소고요. 삼중수소는 이름 그대로 수소보다 중성자를 두 개나 더 가지고 있는 수소입니다. 그래서 중수소와 삼중수소가 만나 헬륨으로 변하게 되면 헬륨은 양성자 두 개와 중성자 두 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남게 되는 중성자를 하나 잃어버리게 되고요. 이때 잃어버린 질량만큼 에너지가 방출됩니다. 왜냐면 상대성 이론에 따라 질량은 에너지와 같기 때문이죠. 이런 식으로 에너지를 방출하는 현상이 핵융합 반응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항성 내부에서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게 되면 항성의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압력이 생기게 되고요. 이로 인해 자연스럽게 항성을 누르는 중력과 압력이 서로 부딪혀 이 두 힘이 서로 평형을 이루게 됩니다. 이를 정역학적 평형이라고 하는데요. 만약 이 두 힘 중 내부의 압력이 커지게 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초신성이 일어나게 되죠. 별이 폭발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두 힘이 평형을 이룰 수 있는 천체만이 빛을 내는 항성이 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태양을 포함한 모든 항성은 항상 중력과 치열하게 싸우며 자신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블랙홀의 탄생도 지켜볼 수 있죠.
앞에서 이야기한 것과는 반대로 항성 내부의 압력이 약해지게 되면 점점 핵융합 반응이 약해져 중력이 누르는 힘이 강해지게 되면 이런 항성에서는 중력 붕괴라고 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력 붕괴는 이름 그대로 중력이 물질을 중심 방향으로 끊임없이 누르는 현상을 말하고요. 이런 식으로 중력이 끊임없이 항성을 누르게 되면 이 항성의 밀도는 점점 높아지게 되다가 마침내 특이점이라는 말도 안 되게 깊은 구덩이로 변하게 됩니다. 단순하게는 팽팽하게 펴진 천을 아래로 계속해서 누르는 것과 비슷하죠. 진짜 구덩이 같죠? 하지만 이런 중력 붕괴는 아무 때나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핵융합 반응이 약해지더라도 충분한 중력, 즉 충분한 질량을 가지지 못한 작은 별들의 경우 핵융합 반응이 끝나고 중력에 의해 눌려도 하나 이상의 전자가 동시에 같은 위치를 가질 수 없다는 파울리 배타 원리에 의해 전자 축퇴압이 생기게 되죠. 단순하게는 전자와 전자가 서로를 밀어내기 때문에 중력이 아무리 눌러도 이 둘이 서로 합쳐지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이런 전자의 축퇴압으로 모양을 유지하는 별을 백색 왜성이라고 하죠. 물론 이건 질량이 작은 항성의 경우고 이보다 질량이 커서 중력이 더 크게 작용할 경우 전자 축퇴압이 무너지며 더 작게 압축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더 작게 밀도가 더 높아져 중성자 사이에서 생기는 양자 축퇴압으로 모양을 유지하는 항성이 바로 중성자별이죠. 그래서 중성자별은 우주에 있는 천체 중에서도 밀도가 높기로 아주 옆 동네까지 소문이 자자한데요. 중성자별을 한 큰술 뜨게 되면 이 안에 약 100억 톤의 물질이 들어있을 정도로 밀도가 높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 때문에 앞에서 이야기한 원자와 같은 질량을 가지는 블랙홀의 존재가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죠. 블랙홀이 되려면 중력 붕괴가 일어날 만큼 태양의 질량의 3배를 초과할 정도의 질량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즉 원자의 크기를 가질 정도로 작은 질량을 가지는 물질은 중력 붕괴를 통해 블랙홀이 될 수 없다는 뜻이죠. 그래서 사실 앞에서 이야기한 원자 크기의 블랙홀은 현재 우주에는 실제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죠. 호킹 복사 이론에 따라 블랙홀은 물질을 일방적으로 빨아들이기만 하는 천체가 아닙니다. 블랙홀 주변에서 일어나는 양자 요동, 입자와 반입자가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만들어졌다가 사라지는 현상으로 인해 질량을 잃기도 하죠. 양자 요동으로 인해 만들어진 반입자가 블랙홀의 특이점으로 들어가 블랙홀의 질량을 잃게 만들고요. 남아있는 입자는 블랙홀을 탈출하게 되는데 이렇게 탈출한 입자는 마치 블랙홀에서 방출되는 것처럼 보이게 되죠. 이런 식으로 블랙홀은 아주 천천히 증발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블랙홀의 질량이 작으면 작을수록 더 뚜렷하게 나타나죠.
예를 들어 태양과 같은 질량을 가지는 블랙홀의 경우 증발하는데 약 1.15에 10의 67제곱년의 시간이 걸리게 되고요. 이보다 훨씬 작은 1000톤의 질량을 가지는 블랙홀의 경우 이 블랙홀이 증발하는데 약 47초밖에 걸리지 않죠. 그리고 원자와 같은 질량을 가지는 블랙홀의 경우 증발하는데 1.91에 10의 마이너스 97제곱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루살이처럼 탄생과 동시에 사라지게 되는 거죠. 이런 이유 때문에 현재 우주에는 원자와 같은 질량을 가지는 블랙홀이 존재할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이는 현재의 우주를 기준으로 했을 뿐이고 이론적으로 블랙홀의 크기나 질량에는 어떠한 제한도 없죠. 정말 어떤 물질이든 중력 붕괴를 일으킬 정도로 말도 안 되게 작게 압축시킬 수만 있다면 블랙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기준을 슈바르츠실트 반지름이라고 부르는데요. 사람의 경우 중성미자보다 작은 크기인 1.04에 10의 마이너스 25제곱미터로 압축될 경우 블랙홀이 될 수 있죠. 이렇듯 블랙홀의 크기나 질량에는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건만 잘 갖추어진다면 원자와 같은 질량을 가지는 블랙홀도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죠. 그리고 우주는 이런 조건을 가졌던 적이 있습니다. 이제 막 만들어진 초기 우주의 경우가 여기에 해당되죠. 초기 우주는 지금과는 많이 다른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물질들이 어느 정도 골고루 섞여 있지 않았죠. 차가운 우유에 제티를 탄 것처럼 중간중간 밀도가 높은 덩어리가 진 곳과 말도 안 되게 밀도가 낮은 비어있는 공간이 존재했습니다. 심지어 이 덩어리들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갑자기 밀도가 높아지거나 낮아지거나를 반복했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주의 어느 한 지역에서 갑자기 밀도가 확 높아지게 되면 중력 붕괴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지는 블랙홀들은 항성이 붕괴해 만들어지는 블랙홀보다 더 작은 질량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 더 작은 물질들이 중력 붕괴를 일으키게 되기 때문이죠. 이런 식으로 조건만 잘 갖춰진다면 얼마든지 원자와 같은 질량을 가지는 블랙홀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만들어진 작은 블랙홀은 왜 지구를 삼키지 못하는 걸까요? 뻔하지만 문제는 바로 중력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중력은 정말 얄미울 정도로 약한 힘인데요. 우주에 존재하는 네 가지의 기본 힘인 강력과 전자기력, 약력과 비교해보면 중력을 1이라고 했을 때 평균적으로 약 1030배나 차이가 날 정도로 약하죠. 예를 들어 이런 플라스틱 빛에 정전기만 만들어도 중력을 이겨내고 종이가 들어 올려질 정도로 중력은 약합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 원자와 같은 질량을 가지는 블랙홀이 중력을 이용해 아무리 물질을 끌어들이려고 노력한다고 해도 반응할 수 있는 원자 단위의 물질들은 모두 중력보다 10의 38제곱배나 강한 전자기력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원자와 같은 질량을 가지는 블랙홀의 약한 중력으로는 전자기력을 뚫고 이 물질들을 끌어당길 수 없고요. 그래서 당연하게도 이 작은 블랙홀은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많은 원자를 삼킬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내면 조금 아쉽죠. 만약에 블랙홀이 전자기력을 딱 넘어설 만큼만 질량이 커진다면 어떨까요? 사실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블랙홀의 질량이 전자기력을 딱 넘어설 만큼 강해져도 이 블랙홀이 증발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약 1.02의 10의 마이너스 84제곱 초밖에 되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블랙홀의 중력이 강해진다고 해도 이 블랙홀이 지구를 삼키는 시간보다 블랙홀이 증발하는 게 더 빠릅니다. 블랙홀이 더 무거워진다고 해도 이런 작은 블랙홀로는 지구를 삼킬 수 없다는 거죠. 참고로 강입자 충돌기, 입자를 빛의 속도에 가깝게 가속시킨 후에 서로 충돌시키는 장치를 이용했을 때 이 충돌기 내부에서 블랙홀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의견이 있는데 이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낮은 이야기입니다. 왜냐면 지구의 대기권으로 날아오는 우주 입자들도 충돌기 내부에서 움직이는 입자들만큼 빠르게 충돌하기 때문인데요. 정말 충돌기 내부에서 블랙홀이 만들어질 수 있다면 애초에 지구 주변에는 이런 작은 블랙홀이 많아져야 하고요. 동시에 이 블랙홀이 지구를 파괴할 수 있다면 현재 지구는 흔적도 남아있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충돌기를 사용하면서 만들어지는 블랙홀이 지구를 삼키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죠. 조금 더 말을 보태보자면 우리가 이런 강입자 충돌기를 사용하는 이유는 빛의 속도에 가깝게 가속된 입자를 충돌시켜 생성되는 새로운 물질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신의 입자라고 불리는 힉스 입자를 예로 들 수 있는데 이 입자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에 하도록 하죠. 어쨌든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블랙홀의 크기나 질량에는 어떠한 제한도 없기 때문에 원자와 같은 질량을 가지는 블랙홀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우주에는 이런 작은 블랙홀이 존재했을 가능성이 높았지만 현재 우주에서는 중력 붕괴를 일으킬 만한 충분한 질량, 태양의 3배 이상의 질량을 가지는 항성들만이 블랙홀로 변하기 때문에 현재는 이런 작은 블랙홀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고요. 물론 정말 말도 안 되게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작은 블랙홀의 수명은 너무나도 짧아서 이런 블랙홀이 있다는 걸 증명하는 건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 될 겁니다. 또 이런 블랙홀은 질량이 너무나도 작기 때문에 전자기력으로 묶여있는 물질들의 원자를 끌어당기지 못하죠. 왜냐면 전자기력이 중력보다 약 10의 38제곱배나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마치 말도 안 되게 포장된 물건을 뜯는 것처럼 이 작은 블랙홀은 물질을 삼킬 수 없죠. 따라서 이런 작은 블랙홀이 지구 주변에 있다고 해도 이 원자와 같은 질량을 가지는 블랙홀은 지구를 삼킬 수 없다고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사실 원자와 같은 질량을 가질 정도로 작은 블랙홀을 보면서 이 블랙홀이 다른 블랙홀에 비해 초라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블랙홀이 생길 가능성은 너무나도 희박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만큼 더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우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지금 당장 초라하고 작아 보여도 우리 역시 이 작은 블랙홀처럼 엄청난 우연을 가지고 태어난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굳이 화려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도 조금만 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래요. 윱멘.